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일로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은 구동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톱니가 달린 얇은 원형판을 크기별로 겹쳐서 다단 변속을 하는 시스템은 이미 발명되고 발전된 지 수십 년이 지났고 아직까지는 이를 대체할 새로운 방식의 구동계는 정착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쓰지 않는다고 여러 발명가들이 연구를 멈췄을 리가 없겠죠. 오늘은 아마 미래의 현재 구동계를 대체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신개념 자전거 구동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헨리지 드라이브입니다. 헨리지는 독일 카를슈 대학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한 에카르트 헨리지가 대체 변속기 시스템으로서 제시한 기어 드라이브 시스템입니다. 하나의 원판에 6개에서 10개 정도의 이동 가능한 톱니판이 붙어 있으며 라이더가 원하는 회전력에 맞춰 빠르게 돌리기 원할 때는 원의 중심 쪽으로, uphill 등 경사가 급한 곳을 오르기 위해서는 원의 바깥쪽으로 톱니판들을 이동시켜 단 한 장의 판으로도 변속이 가능하게 만든 시스템이죠. 이렇게 보면 매우 효율적이고 경량화에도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공개된 영상을 보면 아쉬움이 많이 따릅니다. 변속을 위해 톱니판들이 이동할 때마다 체인이 크게 출렁이며 저속에서는 정상 작동하지만 높은 RPM에서도 이처럼 정상적으로 변속이 되면서 작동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그리고 sprocket판 몇 장을 제거했을 뿐 현재 변속 시스템을 뒤집을 만한 혁신적인 놀라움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두 번째로 누빈치 CVT입니다. CVT는 지속적인 가변 변속 시스템의 약자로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스케치에서 그 작동 방식의 영감을 얻었다고 하죠. 누빈치는 내장기어처럼 생긴 이 원통 안에 큼직한 다수의 베어링이 들어있습니다. 체인이 걸리는 우측을 입력, 바퀴의 동력을 가해주는 부분을 출력이라 했을 때 평지에선 볼이 균형을 잡고 1대1 비율로 동력을 전달해주지만 내리막의 경우엔 볼이 기울어지면서 입력보다 출력 부분이 더 빠르게 회전하게 되고 오르막의 경우엔 그 반대로 작동하게 되죠. 이러한 방식의 연속 가변 변속 시스템은 볼의 크기를 줄일수록 작은 크기의 구동계가 만들어지며 컴팩트하면서도 가벼워집니다. 또한 변속 트러블 없이 속도의 변화에 따라 끊김없는 지속적인 페달링이 가능하며 다른 대체 변속 시스템들보다 간단한 구조가 밀폐된 허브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오염이나 충격으로 인한 고장에서 조금은 자유롭죠. 사실 이러한 틸팅 볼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는 변속 시스템은 자전거가 아니라 다양한 산업 기반 시스템에 사용되고 있지만 누빈치는 이를 자전거에도 접목시켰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있을 것 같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구동계는 세라믹스피드의 샤프트 드라이브 드리븐입니다. 사실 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샤프트 드라이브 방식을 이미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후륜 구동 디퍼런셜 기어 방식에서 이미 그 구조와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계실 테니깐요. 더 이상 체인이 필요가 없으며 무려 13단의 변속이 가능한 이 드리븐은 만약 이 구동 시스템 전체를 감싸버리면 외부로부터의 오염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내구성이 강한 설계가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oiling 등의 유지보수가 간편하며 뒷바퀴의 탈부착이 훨씬 용이해지죠. 하지만 과연 프로들의 1000와트가 넘는 순간적인 파워에도 튀지 않고 작동을 할지, 낙차 등으로 외부 충격이 가해졌을 때 판이 조금이라도 휘어지면 변속 트러블과 엄청난 소음에 시달리게 되진 않을지 걱정이 조금 들긴 합니다. 네 번째로 에피기어입니다. 오늘 소개될 5가지 변속 시스템 중에선 가장 상업적으로 완성도가 있는 제품으로 이미 MTB 산악 전기자전거 쪽에서는 일부 매니아층에서 실사용되고 있기도 하죠. 세 개의 축으로 이루어진 sprocket이 하나의 기어박스에 내장되어 있으며 페달에 연결된 엑셀에서부터 이 기어박스의 핵심인 중간에 카세트를 지나 체인의 동력을 전달해주는 세 번째 sprocket으로 페달의 힘이 전달됩니다. 에피기어는 이 하나의 기어박스로 일반 24에 36T chainring이 11에 34T sprocket의 기어비를 모두 충족할 수 있죠. 1년에 단 한 번 기어박스를 열어 오일을 보충해주기만 하면 라이더는 진흙이나 물로부터 안전한 변속 시스템을 5년 보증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기존 자전거 뒷부분에 달려있던 무거운 변속 시스템이 자전거 중앙으로 오기 때문에 무게중심의 안정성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또한 변속 트러블이 생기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오르막에서도 얼마든지 부하가 걸리는 것 상관없이 변속이 이루어지는 장점도 있죠. 훗날 이 크기의 기어박스에 전동 모터까지 달린다면 정말 현재 변속기 시스템을 대체할 모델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피니언입니다. 얼핏 보면 에피기어와 비슷할 수도 있지만 피니언은 일단 축이 두 개입니다. 자전거 중앙에 달린 기어박스인 피니언은 최대 18개의 기어비를 변속 delay 없이 라이더에게 물 흐르듯이 필요에 따라 알맞게 제공합니다. 진흙과 먼지, 눈으로부터 안전하며 유지보수는 10,000km에 단 한 번만 해주면 되죠. 수많은 톱니바퀴 중에 연결되는 경우에 따라 최대 636%의 동력을 바퀴에 전달하며 그 과정에서 기계적으로 손실되는 힘은 거의 없다시피 최소화했습니다. 자전거 변속 시스템보다는 마치 자동차의 변속 시스템을 보는 듯한 방식의 피니언은 정교하게 제작된 알루미늄 하우징의 깔끔한 외장 안에 장착되며 이 BB 쪽에 장착되는 작은 박스 하나만으로도 기존 시마노 소라 등급에 버금갈 2의 10단의 기어비를 경험할 수 있죠. 거기에 피니언사는 이미 전기모터 시스템까지 연동하여 투어용 전기자전거까지 양산하여 상업적으로 그 효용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 주변엔 생각지도 않은 방식의 저세상 자전거도 있지만 이처럼 언제든지 실현 가능한 새로운 방식의 자전거도 존재합니다. 앞으로도 가끔은 이렇게 재밌는 자전거 이야기도 들고 올게요. 그럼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